예, 이분은 그 굉장히 그런 큰 사고를 당하시면서 이분이 이런 어떤 눈과 그런 귀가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게 되셨는데 이분이 1차 성회 때부터 계속 참석하셔서 눈도 열리게 되시고요. 귀도 열리게 되신 분이세요.
아멘.
그래서 이제 오늘도 참석하셨는데 그때 큰 사고를 당하시면서 이 고관절이 완전히 깨지시면서 인공관절을 놓게 되셨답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셨는데 그 관절이 닳아서 수술을 하러 가셨는데 그 관절이 오히려 자라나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지금 수술도 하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이 예, 완전히 뼈를 맞춰 주셨답니다.
아멘.
2.5cm가 자라나셨습니다.
와.
할렐루야.
아멘. 수술이 필요 없도록 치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와, 치유성회 4번 만에 5cm 안 됐다고요? 그런데 지금 그게 다 마저 들어갔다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아멘.
아멘.
<laughs>
재활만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그것도 주님의 생명 가운데 놀랍도록 회복 속도가 빠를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붙잡는 분이세요. 여러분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아멘.